제일 먼저 더마토리 거즈 패드 사용해줄게요. 여러분, 저 여기에 이런 왕 뾰루지 났어요. 진짜 며칠 전에 아팠었거든요. 몸살 걸렸어가지고. 그래서 피부도 이렇게 멍멍 나고 그런 것 같아요. 전 이렇게 두 개로 반반 발라줍니다. 오늘 제가 사용해줄 크림은 요 헤라의 따끈따끈한 신상 로지 사틴 크림입니다. 이건 제가 출시되기 전부터 열심히 써봤거든요. 좋으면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려고. 근데 제가 여기에 들고 나왔다는 건 추천을 드리고 싶어서겠죠? 이거는 좀 크림 자체가 질감이 특이해요. 약간 보들보들한 무스 타입의 크림이랄까? 그래서 이건 바르면 겉은 보들보들한데 속은 촉촉해지는 그런 특이한 제형의 크림이에요. 그래서 피부결 관리하기 딱 좋은 크림이거든요. 저는 이거를 아침, 저녁으로 꾸준하게 사용하고 있는데 아침에는 메이크업 전에 사용해주면 따로 베이스나 프라이머 바르지 않아도 파운데이션 짝짝 달라붙고 좋더라고요. 그리고 저녁에는 좀 꾸덕하게 바르고 자면은 자는 내내 건조하지도 않고 일어났을 때도 촉촉한 피부가 되어 있어서 좋더라고요. 이게 향이 장미향이 나거든요. 근데 저는 원래 장미향을 선호하는 편은 아니에요. 왜냐면 좀 독하면 머리가 아프더라고요. 근데 이 크림은 향이 너무 독하지도 않고 은은해서 저는 오히려 더 기분 좋게 바를 수 있어서 좋았어요. 앞으로 효과가 더 기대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좀 꾸준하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써보세요. 자, 그 다음에 헤라 썬메이트 프로텍터 광나는 피부로 만들어주는 그런 선크림입니다. 아, 이 왕뾰루지 완전 짜증이네. 아, 이거 뭐야 이게. 아. 오늘은 바비 브라운의 이 세럼 파운데이션을 사용해줄게요. 저는 이렇게 손바닥에 덜어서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 파운데이션 제가 딱 한 번 써봤는데 저는 생각보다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 좋았어요, 이 파운데이션. 이 브러쉬로 바르면은 브러쉬 자국이 많이 남진 않고요. 아예 안 남진 않은데 그래도 굉장히 적어요, 결자국이.
그리고 아까 더마토리로 손바닥을 닦아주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런 스펀지로 한번 눌러주면서 결자국도 없애주고 파운데이션 밀착력을 높여줄게요. 이렇게 하면은 좀 번들거리는 것도 잡히고 좋아요. 이거는 올리브영 스펀지인데 되게 조그만해가지고 귀여워요. 그리고 클리오 컨실러를 사용해서 이 왕 뾰루지를 가려주겠습니다. 이렇게 가려주었어요. 이런 컨실러 브러쉬를 사용해서 겉에 부분을 블렌딩해서 가려주겠습니다. 아우, 그리고 조금 얼룩덜룩한 부분 가려줄게요. 겉에 부분만 두드려줄게요. 근데 이거는 색깔을 가려도 소용이 없는 게 이렇게 막 볼록 튀어나와가지고 이건 어떻게 할 수가 없다. 오늘은 뭐 어쩔 수가 없군. 자, 이제 유분감을 잡아줄게요. 지금 너무 번들거려서 눈두덩이, 눈 언더에도 이마 외곽, 여기 옆 광대에 너무 번들거려서 그리고 여기 앞부분에도 살짝만 죽여줄게요. 이 네이처 리퍼블릭 쉐딩 두 가지를 사용해서 음영을 넣어줄게요. 먼저 이 바닐라 라떼 컬러를 콧대를 좀 잡아줄게요. 저는 여기 코끝, 여기를 신경 씁니다. 그다음 인중, 입술 밑, 그 다음에 여기 턱을 살짝 이렇게 V로 만든 다음에 여기를 쳐줍니다. 삼각형을 만든다고 생각하고 착착착착착착 이렇게 하면은 좀 더 턱이 갸름해 보인다고 합니다. 그리고 좀 진한 시나몬 모카로 여기 광대랑 턱을 좀 잡아줄게요. 저는 여기 오늘 옆광대, 이마 부분에도 오늘 풀프루프 브로우 파우더 이걸로 눈썹을 그려볼게요. 이렇게 두 가지 컬러를 잘 믹스를 해서 이제 브로우 마스카라. 언제나 저는 키스미 4호. 제 헤어 컬러랑도 맞고 지속력도 어마어마하고. 아까 쉐딩할 때 사용했던 이 바닐라 라떼 컬러를 눈두덩이에 가볍게 발라줄게요. 언더에도 살짝. 제가 맥 하울에서 보여드렸던 요 홀리데이 한정판으로 나왔던 팔레트에서 이런 살짝 붉은빛이 도는 브라운 컬러가 있거든요. 컬러를 한 번 더 그 위에 덮어준다는 느낌으로 가볍게 쓸어줄게요. 이런 컬러는 로드샵에도 많으니까 쉽게 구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다음에 블렌딩. 그다음에 이건 네이처 리퍼블릭의 메이플이라는 컬러예요. 이 컬러를 살짝 눈을 떴을 때 보일 정도로만 발라주면서 그라데이션 효과를 줄게요. 아까 베이스 발랐던 섀도우 브러쉬로 경계 부분을 살짝 블렌딩 해줄게요. 약간 이런 느낌? 그다음에 언더 부분에도 한번 싹 가볍게 쓸어줄게요. 그 다음에 이 제일 진한 컬러, 고동 컬러 라인을 빼줄 건데 살짝 일자로 빼줄게요. 그냥 여기서 그대로 일자로. 저는 평소에 그릴 때는 그렇게 안 그리는데 그냥 오늘은 일자로. 이런 느낌으로. 조금 평소랑은 다른 게 보이시나요? 그 다음에 이 컬러를 언더 속눈썹 가까이에 거의 붙여 그리듯이, 그리고 끝쪽에는 살짝 넓게 이 펄을 살짝 묻혀가지고 여기 눈두덩이 전체를 살짝 쓸어주면서 이런 식으로 펄감만 살짝 얹어줍니다. 언더에도. 아이라이너로 점막을 채워주고 속눈썹 사이사이를 메꿔주고, 그다음 리퀴드 아이라이너로 꼬리를 선명하게 빼줄게요.
아까보다 라인이 좀 선명한 게 보이시죠? 이거는 라인 안 그린 거, 이거는 그린 거. 오늘은 좀 오랜만에 속눈썹을 붙여볼까 해요. 속눈썹을 찝어주고 촉촉촉촉촉촉촉 마스카라를 살짝, 살짝만 해줄게요. 저는 오늘 속눈썹 하나를 반으로 잘라서 양쪽 끝에다가 발라줄 거예요. 아, 붙여줄 거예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앞부분에 속눈썹이 있으면 눈이 되게 답답해 보이고 작아 보이거든요. 그래서 오히려 뒤를 붙여주는 편이에요. 언더에도 마스카라를 해줄게요. 클리오 란제리 컬러의 컨실러를 여기 눈 밑에 부분에 살짝만 발라서 여기 이 부분을 좀 밝혀줄게요. 이렇게 하면 훨씬 더 피부가 깨끗해 보이기 때문에 메이크업이 좀 더 예뻐 보여요. 피부 표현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. 아이 메이크업의 마무리는 이 홀리카 홀리카 피스 매칭 섀도우 실크 블라우스 이 컬러를 사용해서 여기 눈 앞머리 부분 쪽이랑 그리고 여기 눈썹 뼈 부분 그리고 코끝, 콧대, 턱끝 이런 데 발라주기 예쁘더라고요. 토니모리의 무드로즈라는 컬러인데요. 이거는 크림 타입이에요. 이걸 스펀지에 살짝 묻혀서 약간 광대 쪽에 아주 살짝만 약간 이 정도? 올려줍니다. 그 다음에 반대면으로 블렌딩 해줄게요. 약간의 색깔만 살짝 올라올 정도로만 발라줍니다. 이렇게 이 정도로 살짝만 색깔이 올라올 정도로 발라주고요. 요거는 제가 유튜브 초창기 때 많이 사용했었던 맥의 골드 디포짓이라는 브론저 제품이에요. 그냥 이렇게 보시면 전체적으로 gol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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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ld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이거 블러셔 브러쉬에 묻혀서 광대 부분 톡톡톡톡 쳐주고 아까 블러셔 살짝 바른 거랑 섞일 수 있도록 잘 블렌딩을 해줍니다. 이런 느낌? 예쁘지 않나요, 여러분? 예쁘죠? 마음에 들어요. 오늘의 립은 요 맥의 칠리 컬러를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영상에서 칠리를 바른 거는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.
자, 이렇게 하면은 오늘의 메이크업 완성입니다. 끝! 네, 여러분. 이렇게 풀 세팅을 하고 왔고요. 평소에는 잘 하지 않는 이런 메이크업이지만 가끔씩 해보면은 기분 전환도 되고 좋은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꼭 한번 따라해보세요. 그럼 즐겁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궁금하신 점들은 아래 댓글창에 남겨주세요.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 안녕 안녕! 아뿅!